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제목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여러분, 2002년 월드컵 하면은 뭐가 생각나시나요? 한국과 일본이 같이 공동 개최를 했던 대회입니다. 그런데 이 월드컵에서 브라질이라고 하는 나라가 우승을 했습니다. 그때 어느 문구가 적힌 하얀 티셔츠, 이 티셔츠를 입은 브라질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그 문구는 이렇습니다. Jesus loves you. 그리고 I belong to Jesus. 그리고 100% Jesus. 이래가지고 세 가지 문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결승전을 일본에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브라질 선수들이 이렇게 이 영혼으로 쓴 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내용에 대한 글을 입고 기념으로 그 하얀 티셔츠를 입고 나왔던 겁니다. 선수들과 그리고 수행단 전원이 센터 서클이라고 하는 축구장 가운데 있는 동그란 원 있죠. 그 원, 거기에서 축구를 처음 시작하지 않습니까? 뻥 차면서 시작하는데 그 축구장 서클에서 큰 원에서 손을 잡고 기도하던 장면도 보여줬습니다. 그런 사연이 있었던 2002년 월드컵이었는데 1989년 브라질의 신앙이 독실한 카레이스 선수가 경주용 자동차에 방금 말씀했던 그 티셔츠에 새겼던 글을 그 경주용 자동차에 새기고 나왔다고 합니다. Jesus loves you. 이런 글자로 차에 도색을 하고 그 자동차 경주에 출전을 했는데 이를 향해서 신앙과 스포츠를 연계시키다는 사회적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은 예수님을 나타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후 은퇴를 하고 브라질 스포츠 선교회를 결성합니다. 그리고 각 종목 선수들을 위해서 그렇게 복음으로 그 스포츠 활동을 하게 되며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1994년 미국 월드컵을 맞아 브라질 축구 대표팀 지도 목사로 그 스포츠 선교회를 이끄는 자가 같이 동행하게 됩니다. 당시 브라질 대표 25명 중에 12명이 기독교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승전에서 이탈리아 팀과 승부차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의 마지막 키커는 말총머리로 알려진 불교 신자 바지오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브라질 골키퍼는 골대에서 팔을 이렇게 벌리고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브라질에선 불교와 기독교의 대결이라고 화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득점왕, 그 불교 신자였던 바지오가 뜻밖의 골대 위로 공을 뻥 올려 차는 바람에 실축한 결과 브라질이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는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목사가 축구팀을 지도한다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의 반대로 무속인이 그 브라질 축구팀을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승전 브라질의 간판 스타 호나우두가 전날 갑자기 아프기 시작하더니 겨우겨우 경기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문들을 호나우두를 혹평하게 됩니다. 귀신이 들린 것처럼 경기장을 뛰어다녔지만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고 결국 프랑스에 패배를 당하고 말았다. 이게 신문 기사였습니다. 4년 후, 이게 바로 2002년 한일 월드컵입니다. 이 월드컵이 다가오자 사람들이 야, 무속인 보내면 안 된다. 목사를 다시 스포츠 그들의 리더자로, 그들의 지도자로 세워야 된다 하는 여론이 형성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994년 참가했던 그 스포츠 선교회 목사가 월드컵 팀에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목사는 선수 가운데 5명의 독실한 신자들과 더불어 팀과 선수들을 위해 기도하였고 결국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신자 5명이 경기 후에 Jesus loves you, I belong to Jesus 이렇게 그 문구가 생긴 하얀 티셔츠, 사진에 보시면 흰색 옷을 입은 사람은 기독교 신자입니다. 노란색 입은 옷을 유니폼을 입은 사람은 그냥 평범한 브라질 선수고, 흰색 옷을 입은 사람은 앞에 이렇게 분명히 Jesus loves you, I belong to Jesus 이렇게 기록을 해놓았다고 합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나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이걸 자랑스럽게 흰 티셔츠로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금메달을 뒤로 돌려 걸기도 하면서 이 기쁨을 나누는 그분들의 모습, 진정 놀라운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살아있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죽은 것 같은 무기력한 제자리 신앙입니까? 이 시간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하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봉독한 누가복음 17장은 제자들이 갖추어야 될 덕목에 대한 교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에 갖추어야 될 덕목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경험이나 감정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오직, 오직 믿음으로 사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실행 불가능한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이 형식적인 믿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의 양이 더해지기를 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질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본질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장차 초대교회의 기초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양이 아니라 믿음의 본질을 구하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더해지도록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흔히 이렇게 말하죠. 믿음이 크다, 믿음이 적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17장에 보니까 믿음이 크다 적다가 아니라 믿음의 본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진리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용서가 나타나는 믿음, 생명이 나타나는 믿음, 충성이 나타나는 믿음, 이 믿음의 은혜를 깨닫고 그 믿음을 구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직 믿음으로 어떠한 믿음을 구해야 되는가? 용서가 나타나는 믿음을 구해야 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흑인들과 백인들의 갈등으로 무려 350년 동안 싸웠습니다. 백인들이 흑인들을 학대하고 무수히 죽였습니다. 흑인들은 광야로 피하여 토굴이나 움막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흑인이었던 넬슨 만델라, 그는 인종차별 정책에 대항하는 인권운동에 투신하다가 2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감옥에 갇혀 지냈습니다. 출옥한 후 아프리카 민족회의를 창설하고 백인 정부와 협상을 이끌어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인종차별을 하지 않는 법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듬해 흑인 최초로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만델라는 자신을 감옥에 가두고 괴롭혔던 그 간수들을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하였습니다. 후에 미국을 방문하였을 때 클린턴 대통령이 이 만델라 대통령에게 질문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당신을 괴롭힌 자들을 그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할 수 있었습니까? 그때 만델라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는 여전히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들을 용서하여 나는 자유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용서하지 않고 미워하며 사는 것은 감옥에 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용서 없이는 자유가 없습니다. 믿음에는 용서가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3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여기에 용서하라 이 말씀은 잘못을 멀리 떠나보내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용서하는 믿음을 나타내라는 것이죠. 잘못을 멀리 떠나보내는 것처럼 완전히 잊어버리고 다시 생각하지 않는 완전한 용서를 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용서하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용서하는 믿음을 더하소서. 우리에게 용서하는 믿음을 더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며 요청해야 됩니다. 용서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용서는 회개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믿느냐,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을 통한 기적으로 주목받는 사람이 되기를 구하는 것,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뽕나무와 같이 짓누르고 있는 미움의 산을 옮기는 용서가 나타나는 그런 믿음을 더해달라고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항상 주님께 용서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우리 아름다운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생명이 나타나는 믿음을 구해야 됩니다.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와 전쟁할 때 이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황제가 알렉산더 앞으로 참깨가 가득 들어있는 한 부대를 보냈습니다. 푸대, 제가 푸대라고 썼더니 푸대가 이 정식 우리 용어가 아니고 부대라고 써야 표준어라고 쓰더라고요. 근데 발음은 푸대라고 해야 뭔가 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깨가 가득 들어있는 푸대를 하나 보냈습니다. 그 의미는 우리 군대의 숫자가 이 참깨 알만큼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승산 없는 싸움을 하지 말고 즉각 항복하라라는 뜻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답례로 알렉산더가 겨자씨 한 푸대를 보냈습니다. 그 의미는 이러했습니다. 우리가 작다고 무시하지 말라. 우리는 무섭고 놀라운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거칠다. 우리는 너희들을 맞이하여 충분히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 싸움은 이런 식으로 전개되었습니다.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대왕은 20만 명이 넘는 많은 군대를 이끌고 왔지만 알렉산더 군대에 4만 명을 당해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전력 규모로 비교가 되지 않죠. 20만 명 대 4만 명이면 몇 배예요? 4, 5, 20, 5배 아닙니까? 그런데 알렉산더와 그의 군대 안에는 강한 의지와 전투력이라는 생명력이 있었습니다. 믿음 안에 여러분 생명력이 있습니까? 생명이 있다면 여러분도 분명 강할 것입니다. 마침내 큰 나무가 되어 온 산과 땅을 다 덮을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믿음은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생명이 있는 믿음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있는 믿음의 역사가 더해지는 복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6절에 말씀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여기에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이 말씀은 생명력 있는 믿음이라는 의미입니다. 비록 작은 겨자씨이지만 보이시죠? 저 작은 겨자씨, 손바닥에 볼펜으로 점 하나 찍을 만큼 작은 겨자씨이지만 그 안에 어마어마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은 믿음이라도 생명만 있으면 그 믿음을 통해 이루지 못할 불가능은 절대 없는 것입니다. 믿음에 생명이 없기에 기적도 없고 성장도 없습니다. 반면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생명이 나타난다면 큰 나무로 자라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생명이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은 분명 씨앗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지만 믿음 안에 생명이 나타나면 놀라운 성장의 속도, 성장의 역사, 성장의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생명의 모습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오직 믿음으로 구해야 될 믿음은 무엇이냐? 충성이 나타나는 믿음입니다. 최문경 목사님이 순간을 살아서 영원으로 라고 하는 책에 니콜라이 집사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니콜라이 집사는 영국 런던 캔터베리 교회에서 17살에 관리 집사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교회 청소를 하고 심부름을 하면서 그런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중에 하나가 뭐냐면 5분 동안 정오에 교회 종을 치는 것입니다.
정오 11시 59분에서 정오 12시가 되어지면 5분 동안 종을 쳐요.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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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종을 무려 5분 동안 치는 겁니다. 얼마나 정확한 시간에 종을 쳤던지 런던 시민들은 이 니콜라이가 캔터버리 교회에서 치는 종소리, 이 종소리에 자신의 시계가 맞냐 안 맞냐 이 시계를 맞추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두 아들이 있는데 신앙으로 잘 양육시킨 결과 한 아들은 옥스퍼드 대학에 가고 한 아들은 캠브리지 대학의 교수가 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교수가 된 두 아들이 연로한 아버지가 고생하는 것을 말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이제 교회 일 그만하세요. 그러자 니콜라이 집사는 그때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니야, 나는 끝까지 이 일을 해야만 한단다. 니콜라이는 75세의 나이로 죽을 때까지 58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교회종을 정오 12시만 되면 땡그랑 땡그랑 5분간 쳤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날 때 가족들이 모두가 임종을 보려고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교회 종 칠 시간이 되자 갑자기 그 쓰러져 있던 사람이 비틀비틀 일어나더니 또 종탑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종을 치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렇게 니콜라이는 2분 정도 종을 치다가 그 자리에서 쓰러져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죽도록 충성을 다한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가족들은 죽도록 충성한 니콜라이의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자베스 여왕은 큰 감동을 받고 그의 시신을 황실 묘지에 안장하라 지시하였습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충성하는 믿음을 나타낸 니콜라이. 이 니콜라이는 관리집사에서 성자의 칭호를 받기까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것입니다. 10절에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여기에 무익한 종이라는 말씀은 마땅히 할 일을 하는 충성된 종이라는 의미입니다. 철저한 헌신과 충성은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행해야 될 의무입니다. 당연한 자세로 충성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에 대한 감사한 표시로 충성이 나타나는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충성의 연속입니다. 교회에서 충성하고 가정이나 사회에 돌아가면 섬기는 자세를 버리고 이기적인 자세를 취하거나 군림하는 자세를 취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외식하는 믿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그럴듯하게 말하다가 집이나 사회나 직장이나 이웃에게 가서는 군림하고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위로 위로 올라가려고만 한다는 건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을 섬기며 충성하는 자세를 잃지 않는 믿음이 더해지도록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항상 주님께 충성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아름다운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서아프리카 시에라리온 의료봉사를 하다가 에볼라 바이러스에 감염된 영국 간호사 윌리엄 풀리라고 하는 사람이 본국에 후송되어 치료받게 되었습니다. 그 뒤 완치 판정을 받고 다시 2개월 만에 시에라리온에 돌아가서 자신이 하던 일을 다시 하려고 합니다. 열악한 환경에 에볼라 환자들을 돕겠습니다. 그의 의지, 그의 결단, 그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그동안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에서 아프리카 의료봉사를 갔다가 감염되어서 본국에 돌아와 완치된 의료인 인력은 있었지만 내 병이 다 나았다라고 해서 다시 그 자리에 돌아간 것은 윌리엄 풀리가 유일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아들의 마음을 부모 또한 붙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부모가 하신 말씀이 더욱 우리에게 감동을 주게 됩니다. 아들이 그곳에 돌아갈 것이라는 걸 알았을 때 우리는 그의 뜻을 지지했습니다. 본인이 행복해하는 일인데 말릴 수가 없었지요. 여러분, 그곳이 어디입니까? 5천여 명이 죽어간 에볼라가 창궐하는 죽음의 현장입니다. 윌리엄 풀리는 에볼라에 감염되어 죽다가 살아난 그곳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죽음의 공포도 그를 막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간호사로서 특별한 능력이 없는 나 같은 사람의 도움조차 절실히 필요한 곳이기에 나는 돌아갑니다. 그곳에 불쌍하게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보유할 수 있는 적극적인 귀한 믿음입니다. 남달리 충성했거나 교회에 유익을 주는 공로를 세웠어도 자랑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의무와 사명을 이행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신 은혜, 그 은혜가 없이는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고 모든 필요한 힘을 공급해 주셨기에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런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 일로 여기는 믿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아름다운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치 뽕나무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지는 것처럼 변화되는 모습, 변화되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부디 오직 믿음으로 구하기를, 용서가 나타나는 믿음을 더하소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생명이 나타나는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충성이 나타나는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직 믿음이 더해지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 오직 믿음으로 용서하고 생명 있고 충성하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도 오직 믿음으로 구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용서가 나타나는 믿음 되게 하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생명이 나타나는 믿음 되게 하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충성이 나타나는 믿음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아름다운 모든 성도들이 변화의 영이 임하게 하시고, 변화의 모습이 변해지게 하시고, 변화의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 나타나 우리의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아가며 용서가 나타나고 생명이 나타나고 충성이 나타남으로 우리의 믿음이 진일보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며 부흥하는 믿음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